목격자, 첫 번째 붕괴의 주범이 우리 앞에 있네. 어둠이라는 세력으로 알려졌던 목격자가 우리에게 어둠을 휘두르는 존재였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말았지. 목격자는 고스트를 통해 복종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했지만 거부했다. 목격자의 진짜 의도는 알 수 없네. 붕괴하던 당시에 시작한 일을 끝내려 한다고 추측할 뿐이야. 군체 기만의 여신인 사바툰이 우리의 동료 오시리스로 위장했을 때 우리의 결의는 시험대에 오르고 말았네. 그녀는 우리의 비밀을 알게 됐고 동시에 오시리스도 그녀의 비밀을 알게 됐지. 사바툰은 목격자를 상대로 반기를 들었고 목격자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언가를 해왕성에 숨겼네. 칼루스 전 황제와 황실군 전함이 지구로 진격 중인 목격자와 합류했다는군. 하지만 칼루스의 딸 카이아틀 여제와 엘릭스니 빛의 가문 지도자인 미스락스가 동맹이 돼주었고 우리는 공동의 적에 맞서 함께 단결하기로 했네. 전례가 없지만 여행자는 목격자와 맞서기 위해 지구를 떠났어. 이 오랜 갈등은 우리가 존재하기도 전에 시작되었지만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매듭지어야 하네.